안녕하세요, 하비입니다. 자, 이번 신규 이벤트가 생각보다 앞당겨져서 급하게 또 영상을 만들다 보니 이번 영상은 좀 심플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오퍼는 오성 캐스터 워미, 육성 스나이퍼 레이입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오퍼 정보로 넘어갑시다. 우선 오성 캐스터 워미. 워미는 최초의 소각 원소 피해를 넣는 캐스터인데 중섭 기준으로 현재까지 소각 피해를 넣는 오퍼가 이프리트, 워미 단 둘뿐인데 이프의 신규 모듈 성능도 그렇고 고평가를 받지 못해서 현재 사용하기는 정말 애매한 오퍼이니 지금은 그냥 패스하셔도 됩니다. 다만 두 번째 스킬이 스킬 사이클이 나쁘지 않고 공격력 증가폭은 높고 다중타격이 되는 스킬이다 보니 쓸만한 마딜러가 전혀 없는 유저의 경우 일반적인 마딜러 용도로 키워줄 만은 합니다. 워미는 나중에 제대로 된 소각 피해 오퍼가 나온다면 그때 재평가 받을 가능성이 있다 보니 그때까지 존버해보죠. 자, 이번 가차의 핵심 오퍼 육성 스나이퍼 레이입니다. 레이는 사냥꾼 직군인데 직군 특징은 공격 범위가 굉장히 특이하고 탄약 개념의 평타를 쏘는데 탄약을 다 쏘거나 적이 없으면 재장전을 합니다. 이 특성 때문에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직군 특성 때문에 순간적인 딜링 능력은 굉장히 좋지만 탄약이 적고 재장전 타이밍이 꼬이면 재장전하고 평타 쏘는 행동을 반복해서 이 경우 성능이 진짜 애매해집니다. 다만 레이의 경우 스킬을 사용하면 이 페널티가 어느 정도는 커버됩니다. 첫 번째 재능은 샌드비스트라는 소환몹을 가지고 있는데 이 소환몹은 자신의 공격 범위에만 배치가 가능하고 배치 시 샌드비스트 자리 기준 삼 곱하기 삼 범위만큼 공격 범위가 넓어지고 특이한 점은 샌드비스트 주변 적군을 우선적으로 공격하며 이피는 물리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샌드비스트 활용도에 따라서 공격 범위가 대폭으로 넓어져 다양한 각을 볼 수 있다 보니 샌드비스트 활용도에 따라서 성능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건 공격 범위 증가도 있지만 샌드비스트 범위 안에 있는 적을 우선 타격하는 재능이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재능은 동일한 적을 연속 공격하면 공격력이 최대 이십사 퍼센트 증가합니다. 첫 번째 스킬은 자동 회복 수동 강타 스킬인데 특이한 점은 적을 밀어낼 수 있고 적을 처치한 다음 재장전 시 탄약이 두 발 추가 장전됩니다. 피해량 수치가 많이 높은 편이고 사거리가 특이한데 밀치는 힘이 나쁘지 않아서 상황에 따라 조커픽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참고로 샌드비스트 공격 범위에도 첫 번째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스킬은 공격 회복 방식의 무한지속 스킬인데 스킬 발동 시 공격 범위와 공격력이 상승하고 샌드비스트 재배치 시간이 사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특이한 점은 패시브로 샌드비스트 주변을 공격할 경우 샌드비스트가 탄약을 줍는데 샌드비스트가 퇴각하면 주운 탄약을 레이가 즉시 장전합니다. 평타 쏘는 맛이랑 샌드비스트 컨트롤하는 맛이 나쁘지 않아 재미는 괜찮은데 쓰기는 어렵고 성능이 애매하다 보니 재미를 생각하는 유저만 사용하는 걸 권장드리는 스킬입니다. 참고로 X 모듈을 장착하면 샌드비스트 쿨감이 추가로 적용돼 두 번째 스킬을 사용할 때 모듈 효율이 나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스킬은 재장전 delay가 대폭 감소하고 공격 범위가 확대되며 매우 높은 딜을 우겨 넣습니다. 추가로 공격 대상을 속박하고 스킬 지속시간 중 적을 한 마리라도 처치하면 스킬 종료 시 에스피 십을 회복합니다. 이 스킬이 레이의 주력 스킬인데 길게 설명할 필요 없이 그냥 더럽게 센데 스킬 회전율도 매우 빠르고 속박까지 있는데 추가로 직군 최대 단점인 장전도 속도가 매우 빨라져 본인의 단점을 대폭 보완해주는 좋은 스킬입니다. 또 세 번째 스킬의 경우 공격력 증가가 아닌 현재 공격력 비례 딜을 넣는데 레이 본인의 깡공이 높아 공격력 퍼센트 증가 버프의 효율이 매우 좋아 와파린이나 스테인리스의 공격력 버프를 바르면 효율이 잘 나옵니다. 세 번째 스킬도 X 모듈과 정말 잘 어울리는데 X 모듈 삼 레벨 기준 세 번째 스킬로 적군을 한 마리 잡고 스킬이 꺼질 때 샌드비스트를 퇴학하면 다음 스킬 발동할 때 정확하게 샌드비스트 배치cool이 딱 들어맞아 떨어집니다. 샌드비스트 있냐 없냐에 따라 util과 딜 차이가 많이 나서 삼 스킬 사용 시 X 모듈 유무차가 조금 심합니다. X 모듈을 장착하면 탄약이 비었을 때 재장전 시 한 발 추가 장전 옵션이 달려있는데 이게 생각 이상으로 좋아서 레이를 제대로 사용하려면 꼭 달아주는 걸 강추드립니다. 모듈 레벨의 경우 삼 레벨을 찍어야 세 번째 스킬과 샌드비스트의 스킬 사이클이 딱 맞아떨어져 레이를 제대로 사용하시려면 모듈 삼 레벨은 강추드립니다. 참고로 레이 모듈은 중섭 기준 울피안이 출시할 때 나와서 한 섭은 한참 남았는데 어쩌면 출시랑 같이 나올 가능성은 아주 작긴 하지만 있긴 하니 기도해봅시다. 레이는 단일 대상으로 공격을 하다보니 물량 처리가 잘 안돼서 일반 맵에서는 포텐셜이 살짝 아쉽지만 로그라이크에서 유물발을 잘 받아 로그라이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강추드리는 오퍼입니다. 위샤델 출시 이후에 레이는 안 쓰지 않나 라고 할 수 있는데 위샤델이랑 레이는 같이 써도 괜찮습니다. 레이의 추천 스킬은 세 번째 스킬. 스킬 하나만 찍는다면 세 번째 스킬만 올리시면 됩니다. 육성 추천도는 일반 맵에서는 중, 로그라이크 기준 중상에서 상, 롱라에서 사용하다 보면은 딜 이게 맞나 싶을 겁니다. 사냥꾼 직군은 재장전이라는 페널티가 발목을 잡지만 레이는 어떻게 쓰는지에 따라서 페널티를 보완할 수 있고 굉장히 매력있는 오퍼라 대부분 유저는 사용했을 때 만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다들 미니 이벤트라 할 게 없는 시즌인데 폐사하지 말고 잘 살아남길 바라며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Dancing in the gray, I'm spinning. Is this real? I just keep dreaming. Dancing in the gray, I'm spinning.